밥이나 빵을 먹기 전에 버터를 한 입 먹으면 혈당이 덜 오른다는 말, 진짜일까요? 그래서 오늘은 직접 확인해 봤습니다. 이번엔 식빵 두 쪽을 실험해 봤습니다. 먼저 아무것도 먹지 않고 식빵만 먹었을 때 식전 혈당은 100이었고 30분 뒤에는 118, 1시간 뒤에는 154까지 올라갔습니다. 식빵은 정제 탄수화물이라 역시 빠르게 혈당이 반응하는 모습이에요. 이번엔 식전 30분 전에 버터 20g을 먼저 먹고 같은 식빵 두 쪽을 다시 먹어봤습니다. 식전 혈당은 87에서 30분 뒤에도 비교적 낮은 88을 유지하다가 1시간 뒤에는 168까지 올라갔습니다. 전체 상승폭을 비교해보면 식빵만 먹었을 때는 54 상승, 버터를 먼저 먹었을 때는 81 상승으로 오히려 버터 쪽이 더 많이 상승했습니다. 초반 30분은 안정적으로 보였지만 1시간 구간에서는 버터가 혈당을 완화시키지 못했고 오히려 더 높은 피크가 나왔습니다.